세계여행 가봅시다. 한번 야무지게 가봅시다. 지금 새로운 맵이 나왔는데 이제 세계여행은 얘 누르면 갈 수 있습니다. 마을마다 있는 스피너를 눌러서 대만부터 가볼게요. 이게 이제 월드가 빅토리아로 파명이 돼가지고, 자, 일단 여기가 대만입니다. 여기가 대만이고 맵은 어, 맵은 안 열리네요. 자, 여기 지하철을 가보면 일단 맵을 조금 한번 쭉 돌아볼게요. 맵을 한번 쭉 돌아보고, 여기는 들어갈 수가 있나? 공사 중이라고요. 여기는 지금 안 들어가지는 것 같네요. 여기 들어가 보면 음 들깨. 지금 이거 퀘스트도 보면 좋은 거 많이 준다고 해요. 아, 얘가 뭐 선글라스 갖고 와달라는 그건가? 주걸균입니다. <laughs> 경험 삼만 이천에 인기도 만 오천. 수고하시고요. 일단 뭐 대만은 이렇게 강아지, 어, 늑대도 있네요. 오, 이거 거기서 보였던 거잖아. 그 환채. 아, 이걸로 따온 거구나. 대만은 딱히 볼 게 없는 듯. 어, 퀘스트도 맛있는 게 없고 여기는. <clears throat> 이분의 이 히카리라는 엔피씨한테 가서 망령 퇴치 퀘스트를 받고 가시면 이게 이제 끝으로는 결국 귀지를 줄 수 있는 그런 퀘스트거든요. 이건 꼭 해야 됩니다. 여기 가면. 그러니까 망령은 여기서 안 나올 것 같은데 여긴 귀염둥이밖에 안 나올 것 같은데, 일로 까마귀 숲 일로 오시면 여기 둥지가 있어요. 여기로 들어오셔서 여기로 가시면 묘지로 가는 길이라고, 여기에 이제 망령이 있는데 좀 잘 드랍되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어, 지금 저 잘 날아다니는 거 보이죠? 요거, 요거, 요거. 얘가 망령입니다. 얘를 백 마리를 잡아오는 게 지금 첫 번째 퀘스트고, 어? 쟤는 잘 되네? 쟤는 잘 되네요. 일단 이 망령을 잡아주고, 그 히카리라는 그분이 이제 랜덤 주문서랑 귀지, 그 랜덤 주문서에 귀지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 지금 귀지 가격이 좀 많이 하락했죠. 그래서 지금 귀걸이가 좀 시세가 지금 좀 창이 났는데, 이제 이쪽으로 가보면 이제 유령이 떠도는 묘지, 어, 이쪽으로 가시면 여기 표지판이 있죠. 여기를 들어가면 여기가 이제 완완 지옥탕입니다. 이름, 맵 이름이 완완 지옥탕이. 지금 벌써 사냥하고 있죠, 사람들. 여기가 굉장히 그냥 썬콜들 리플에 나오기 전에 완 사냥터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여기 랩차가 좀 많이 나게 되면 사냥이 시동이랑 별 다를 게 없지만 고래끼리 와가지고 사냥을 하면 경험치 굉장히 잘 먹는다고 해요. 벌써 여기 지금 이렇게 자리가 잡혔는데, 여기가 좀 잘 먹으면 삼백만을 드신다는 분도 계시고, 시간당 레벨에 따라 조금 이제 먹는 양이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여기는 구름에 원래 떨어지면 채가 달거든요. 어, 여기 이렇게 떨어지면 채가, 어, 뭐 이거, 이건 구현이 아직 안 됐나 보네. 아마 좀 드랍템은 조금 별로고, 여기가 아마 경험치 미는 용도로 아마 여기 사냥을 하실 것 같아요. 일단 렙이 높고 젠컷을 빠르게 낼 수 있는 파티면 그만큼 훨씬 많이 먹을 수 있고, 그게 아니고 이제 뭐 저랩끼리 와서 하고 싶다 해도 아마 시동보다는 잘 먹을 거예요. 의견이 반만 갈리는데, 누구는 시동과 기간틱 바이킹 사이라고 하고, 또 누가 말하기는 아니다, 기간틱 바이킹보다 더 잘 먹는다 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의견이 분분한데, 어, 제가 지금 들은 얘기로 잘 먹어요. 어, 엄청 잘 먹는데요. 여기가 이제 리플에 나오기 전에 기바보다는 차라리 여기 가서 속성 공격으로 유리한 사냥을 할 수 있지 않나. 여기는 이제 썬콜 분들이 아마 계속 오시겠죠. 파티도 계속 생성이 될 거고, 이제 시동 자리보다는 이제 완완 팟이 이제 아마 나오지 않을까. 그냥 이제 번호를 짜가지고 하는 것 같아요. 여기 한 명, 아마 이제 여기는 이제 허밋이 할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표창 따다닥 날리고 따다닥 날리고, 이제 여기 한 명, 그리고 여기 위에 한 명, 여기 한 명, 그리고 마지막 여기 한 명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진짜 파이어독밖에 안 나와서 경험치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보면 일단은 깼으니까 마을로 가서 우리 히카리 할매한테 가서 잡았다고 말하죠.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 보면 타코야끼 십 분간 공격력이 팔 상승한다. 십 분 동안 마력이 십 상승한다. 어, 이래가지고 현재의 물약이 나락을 갔죠. 지금 드피도 나락 갔죠. 저 지금 드피 못, 못 팔아가지고 좀 배알이 꼴리는데, 어, 이거는 완전 나락 갔죠. 현재의 물약. 그냥 팔으면 됩니다. 이렇게. 어, 얘, 얘다. 얘가 진짜 진짜인 천오백을 올려주는 이게 나왔어요. 천육백 원에. 이것도 굉장히 효율이 좋다고 해요. 보면 이제 좀 레벨이 높은 썬콜들은 매직가드를 안 키고 이거를 먹으면서 사냥을 해요. 불독 이제. 그래서 이제 물약값을 굉장히 아낄 수가 있죠. 그리고 망령퇴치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물도깨비의 오이 캐러 가죠. 물도깨비 어디 있는지 아심? 따라오삼. <laughs> 귀여워. 어, 일단 월화중립. 아, 저 친구 감사합니다. 이메요. 뭐야 얘 이거 뭐 마법 쓰네? 경험치 좀 낮게 하는 그걸 쓰네요. 물도깨비가 왜 오이를 갖고 있지? 초록색이라서 혹시 오이를 갖고 있다는 설정인가? 에반데? 어? 물도깨비 끝. 이렇게 물도깨비까지 깨면 블루 머시맘을 잡으러 오라고 할 거예요. 네, 이 블루 머시맘은 지금은 패스를 할게요. 왜냐하면 얘는 지금 못 잡아요. 어, 지금 이거 잡으려고 사람들이 지금 눈에 불을 불켜고 있어가지고, 음, 이거는 못 잡습니다. 이제 얘를 블루 머시맘을 잡고 퀘스트를 깨고 나면 보상이 주문서 육십 퍼센트 랜덤 귀지 포함된 거 이렇게 줍니다. 이제 무기 공격력 주문서 육십 퍼센트를 주는데 이제 여기서 귀지가 나오면 좋겠죠. 지금 나머지 육십 퍼센트는 다 별로 싸고 제일 비싼 게 이제 귀지입니다. 어, 귀지라서 귀지가 뜨면 제일 좋은 거고, 뭐 한 손 도끼, 뭐 두 손 도끼, 뭐 한 손검, 뭐 단공 뭐 이런 거 뜨면 이제 확수가 되는 거고, 이제는 가볼 곳이 중국이죠. 음, 여기서는 이제 퀘스트를 깰 게 뭐냐면 경찰청장 주씨, 주씨를 찾아가면 돼요. 주씨 위치가 어, 이 친구인데? 아, 추천이당의 소개장. 오케이 오케이. 서주 갈림길 갑시다. 상하이에서 왼쪽으로 쭉 오시면, 뭐야 이 귀엽게 생긴 오리는 베이징 덕인가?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양씨 아저씨가 있고, 난폭해진 가축 이 퀘스트를 받고 그거를 갖고 오라는 거지? 아, 햄을 갖고 와라. 아니 소희 근데 이렇게 귀엽냐? 쓸데없이 너무 귀여운데? 머시맘 여덟 시간 기다리는, 머시맘 여덟 시간이구나. 어우 씨, 야, 끔찍한데 진짜? 난폭한 거 같지도 않은데? 소도 귀엽고 오리도 눈망울이 귀엽고 이게 난폭하다고? 그리고 염소는 좀 생긴 게 조금 맛이 가긴 했는데 이거 봐, 이게 어떻게 난폭해진 오리야 이게. 일단은 아, 양씨 아저씨한테 퀘스트를 받고 또 눌러보면 흑염소와 소를 퇴치하고 검은 뿔과 콧뚜레를 백 개씩 갖고 와주세요. 왔다 갔다 하기 귀찮으니까 콧뚜레랑 어, 검은색 소한테 나오, 아, 검은색 양한테 나오는 검은 뿔을 구해오라고 하네요. 백 개씩. 이거를 이제 경찰청장한테 갖다 주면 그 청장이 어, 검은색 뿔을 갖고 오라고 하는데 미리 구해서 가죠.
어차피 마을을 가야 되는데 콧뚜레 백 개 모으고 검은 뿔 백 개 모아서 아예 그냥 한 번에 가버리죠. 와, 근데 이거 진짜 할 사람이 있을까? 그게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이 영상을 보고 이거 할 사람이 있을까 과연? 이거 백 개 모았죠? 그 다음에 다음 일로 가서, 어, 좋다. 산악지대 좋아요. 이가 더 많이 나온다고 했으니까 이로 가죠. 아, 이것도 노가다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와, 근데 이랬는데 진짜 결과가 쓰레기 주문서 주면 어떡하지? 좀 열받을 것 같은데 그건? 그건 좀 열받을 듯? 그러고 보니까 오늘 소개해줄 두 영상 전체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퀘스트네? 이것도 깬다고 하는 것보다 그냥 사냥하는 게 나을 듯? 그냥 이제 무자본 유저나 조금 와가지고 노가다 하면서 돈 벌 퀘스트가 나왔으니까 좋기는 한데 자본이 어느 정도 있는 사람은 여기 올 필요가 없을 것 같네요. 보니까. 어, 백 개 모았다. 마을로 가죠. 여씨한테 아까 했던 거 받고, 어, 이거 계속 할 수 있는 퀘스트잖아. 뭐 주는데? 에이치피 팔백? 나 장난치나? 오리알 백 개 모은 값이 이거라고? 제가 처음에 갔을 때 그 엔피씨한테 말 걸고 한번 깨고 나면 소개장을 주는데, 소개장을 주고 나서 이거 두 개, 백 개, 백 개씩 또 모아오라고 시켜요. 어, 그래서 저는 지금 미리 모아왔고, 소개장을 주고 자격 증명을 하고, 어, 바로 깼죠? 바로 깨고 이제 대왕 진해를 잡으러 오라고 하죠. 이 아줌마 맞지? 너는 선수로 잡아야겠다. 어디서 나오지? 정경찰. 잠깐만. 설마 이거 얘 퀘스트 깨가지고 앞으로 나가야 되나? 검은 털 오십 개, 오케이. 검은 털 오십 개를, 검은 털 오십 개를 모아서 가야 된다고 하네요. 양털 오십 개 모아서 또 경찰한테 승인을 해달라고 하죠. 지나가게. 대왕 진해를 잡으려면 여기를 가야 된다고 합니다. 이제 이 경찰한테 통과시켜 달라고 하죠. 여기 들어가면 대왕 진해가 나오겠죠. 아, 뭐야. 아, 이런 거였어? 음, 아, 유타이 돼지농장 그건가 이게? 이거 어떻게 가냐 근데? <clears throat> 나 여기 모르는디? 난 느낌대로 가볼래. 쟤 초록색한테 말 걸면 되죠? <clears throat> 뭐야 이거? 어, 그거 같다. 왠지 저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아닌 것 같은데? 맞네? 이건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는 건가? 이거? 오, 좋아. 뭐야, 얘 잡을 수 있어? 못 잡네? 이거 둘 중에 하나는 뭐예요? 어, 이거 선택 잘해야 될 것 같은데? 까먹음? <laughs> 이거겠지 뭐. 오케이, 게이득. 이거는 아마 내려가서 둘 중에 하나겠죠 또? 아, 어! 뭐야? 어, 뭐야, 텔포버그! 아, 에바지 이거는. 아니, 뭐야 이게. 에라이. 일단 다 외워놨으니까. 다 외웠죠 이미. 어, 오른쪽. 어, 아, 일밖에 안 달아? 뭐야. 박치기 하는 거 치고는 귀엽잖아. 나 이거 왼쪽이었나? 어, 왼쪽. 그 다음에 여기.
천천히 내려가. 나 둘 중에 뭐야? 이건데? 아, 느낌 있죠? 딱? 음, 오른쪽이었습니다. 이거 안 보고는 할 수 있죠. 견문색 팩이죠. 얘인가? 어, 너구나. 뒤졌어, 일로. 야, 야. 뭐, 두 방이야? <laughs> 귀엽네. 어, 귀엽죠? 자, 이제 나가서. 자, 이제 진해 붉은 구슬을 먹었죠? 이제 이걸 먹었으니까 마을로 가서 우리 경찰청장 양반한테 가서 귀지를 달라고 해야겠죠? 짱짱거리네. 짱짱거리 인기도 올려주죠. 자, 비밀 임무 완료를 하면, 자, 여기서 이제 귀지도 줄 수가 있는데, 뇌전이나 아무리 가격이 떨어졌어도 뇌전이 더 좋겠죠? 어, 지금까지 살아온 제 인생에 의거하면 지금 나올 주문서는 예시가 있어요. 한 손 도끼, 두 손 도끼, 한 손 검, 이제 단공, 석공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과연 뭐가 나올지 굉장히 궁금하죠. 열심히 진짜 열심히 했는데 뭐 나올지 궁금하네요. 한번 보죠. 하나, 셋. 뭐야? 뭐야? 장, 장비템을 왜 주지? 이거 장비도 뜨는 거였어요? 잠깐만. 그런 얘기는 없으셨잖아요. 그런 얘기는 없었잖아요. 왜 이래? 뭐야? 설마 그 말도 안 되는 확률을 뚫고 지금 빨간색 모험가 망토가 나온 거야? 이야, 이 살아온, 하, 살아온 저의 빅데이터가 역시 또 오늘 큰일 했네요. 아니, 이거 주문서랑 뇌전 아니야? 아니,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어? 와, 아, 어, 나 너무 어이가 없어 지금. 나 이거 지금 고작 오만 원 벌려고 지금 이게 개고생한 거야? 아, 현타 오네 갑자기. 이, 이 아이디가 뭐가 있다니까 이게. 일단은 오늘 퀘스트를 좀 알아봤는데, 어, 일단 이거는 이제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그냥 이대로 대기시켜놨고, 경찰청장 주씨 퀘스트를 해봤는데 얘가 이제 무기주문서, 랜덤 주문서 or 이제 뇌전이라고 돼 있어가지고 왔는데요. 어, 저는 근데 이걸 받았습니다. 이걸 받았고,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확실히. 일단 이거를 줄 수도 있다는 거를 감안하시고 이거 퀘스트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저처럼 진짜 운이 뒤지게 없으면 어, 이거 줘요. 이거 줍니다. 이거 깨는데 드는 시간은 거의 썬콜로에도 한 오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이제 기타템 백 개, 백 개, 백 개, 백 개. 그냥 염소한테 가서 뿔 백 개랑 양털 백 개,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코뚜레랑 코뚜레 백 개랑 검은 양의 뿔 그거 백 개를 모아서 오시면 되는데, 이게 생각보다 상당히 귀찮거든요. 어. 그 귀찮은 걸 뚫고 나온 게 이제, 어, 빨간 망토죠. 기분이 너무 좋네요. 어, 빨간 망토를 얻게 돼서 정말 기분이 좋은데, 어, 잠깐만, 이거는 그레이트 로엔과 라투 아닙니까? 당신 이걸 판다고? 어, 그럴 리가 없지.
인기를 올려줬다고 고맙습니다 하는 거 봐. 너무 귀엽다. 음. 이거 드셈, 니마. 음. 개 같은 거냐 밖에다 던져버렸죠 그냥. 이것도 먹어. 어, 이것도 먹어. 그럼 저도 뭐요? 아니 랩이 너무 높아서 <laughs> 괜찮아요. 망토 상방 어, 괜찮습니다. 응? 신점? 신점은 좋은데? 신점은 좋은데요? 근데 제가 드린 거보다 신점이 더 비싸요. 그거 아이고야, 아예 no no no, 그거 파세요. 비싼 거예요. 백만 원임. 아이고야. 또 그럼 어 그럼 그 코인은 거절하지 않는 편이라. 안녕하세요 선생님. 웃어주고, 음, 빵끝 웃어주고 즐매요. 이게 이제 제가 퀘스트로 망토를 얻었는데 그 망토를 얻고 어, 장비템 한 개 있는 거를 이분한테 드렸는데 이분이 신점을 주셨네요. 이분이 나한테 경찰청장이시네. 이분이네. 이분한테 기타템을 드렸어야 했네. 이 멍청한 자식한테 주는 게 아니고 어, 이분한테 갖다 드렸어야 했네요. 자, 그냥 가셨는데? 그래서 일단 신점을 얻었거든요. 이게 뭐 어찌된 영문인지는 모르겠는데, 네, 오늘 케이스를 마무리 해봤는데 총 결과적으로는 어, 신점을 얻었네요. 일단 저는 운이 없어서 이게 나온 거고, 얘를 잡으면 삼 퍼센트 확률로 뭐 뇌전을 준다고 하고, 뭐 또 여러 가지 확률로 또 뭐 여러 가지 주문서 주겠죠. 그 중에 이제 귀지도 있고요. 블루 머시맘을 잡으면 귀지를 주고 또 여러 가지도 주문서를 주는데, 뭐 혹시 뭐 난 좀 바람이 쐬고 싶다, 어, 너무 사냥에 지쳐서 이런 좀 퀘스트를 깨면서 좀 즐거움을 얻고 싶다, 어, 진정한 알피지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와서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아싸 뇌전 먹어야지 이러고 어, 오는 거는 별로 추천 안 드려요. 어, 저처럼 빨간 망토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환기시키려고 오는 거면 와도 되는데, 그거 아니라면 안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그냥 사냥이나 열심히 하세요 여러분들. 사냥이 답입니다. 이거는 그냥 제 영상을 보시고 아 이런 걸 주는구나 라고 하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와, 진짜 개열받네 진짜로. 아, 개열받긴 하는데 이걸 얻어가지고 좀 기분이 좋네요. 근데 그 친구는 이게 더 좋은 건데 그냥 게임 재밌게 하는 사람인가? 그 사람 아까 아이디 뭐였죠? 나는 짱짱걸. 메모. 나는 짱짱걸. 나는 짱짱걸. 어, 이 사람한테 가서 또 좋은 거 주고 싶은데? 지금 인벤토리에 메소가 얼마 있으신가요?
네. 저 너무 귀여워. 음, 말해봐. 말해봐. 얼마 있어? 인벤토리 얼마 있어? 딱 봐도 이제 거짓말을 칠 친구는 아니거든요. 많죠? <laughs> 얼마 있으신데요? 얼마나 있는데? 아, 아, 너무 귀여운데? 천오백만 원? 어? 아니, 저는 한 몇백만 원 매수 있는 줄 알고 얼마 없으면 오백만 원 매수 주려고 했는데, 그 장갑은 공 몇 장갑이에요? 지금 삼십오 짤 끼고 있어요. 노강, 노작 장갑인가요? 마을로 혹시 가보시겠어요? 서문정, 대만 서문정으로. 지금 공팔 장갑이 얼마야? 공팔 장갑 천칠백이네? 아니잖아, 천육백. 야, 이거 진짜 나락 같구나, 너. 야, 공장갑 <laughs> 하시는데 어떻게 쓰세요? 얼마 안 되는데 일게임 하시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아요. 저 많아요. 충분해요. 드셔도 됩니다. 깨끗한 겁니다. 어, 깨끗한 겁니다. 일매하시고 즐겁게 게임하세요. 파이팅입니다. 네, 물론이죠. 안녕하세요. 웃으면서, 웃으면서 보내주죠. <laughs> 감정 표현이 너무 귀여운 사람이야. 파이팅. 물론 뭐 오백을 굳이 안 줘도 되긴 하는데 저렇게 즐겁게 메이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보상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렇게 마음이 착한 사람들은 다 이렇게 보상 받아야 돼. 아무 쓸모없는 장비 두 개 줬는데 신점을 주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냥 저 사람은 그냥 뭔가를 받았는데 본인 뭔가 줄 수 있는 건 없고 마법스템이 없고 이러니까 소비창에 이제 신점이 있는 거야. 그걸 주신 거죠. 와씨가 너무 착해가지고 드렸는데 저도 지금 돈이 없는데 콩 한 쪽도 나눠 먹는 거겠죠.
Fantastic.